안녕. 오늘은 가챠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에서 사왔는데 하나하나 해보도록 할 텐데 우선 몇 개는 이미 이렇게 투명해서 뭔지 알고 있어서 우선은 이 친구. 다 너무 귀여워서 사실 <laughs> 느낌이 엄청 재밌다. <laughs> 이거 너무 재밌는데? <laughs> 이거 계속 만들고 싶은 재질이에요, 이거. 자, 다음. 얘는 제가 뽑고 싶었던 게 따로 있었는데 뽑고 싶었던 게 얘 아니면은 얘였는데 5,000원이나 해가지고 다시 뽑지는 못했습니다. 아쉽게도. 어? 그 나름 귀여운데? 바구니라 해야 되나? 약간 이거고, 그 다음에 오! 끝에는 약간 이런 일본어가 적혀있고, 아, 이게 안쪽이구나. 이렇게 안쪽 주머니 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바깥으로 좀 나왔으면 귀여웠을 텐데. 다음! 엄청 큰 얘도 5,000원짜리예요. 아! 겉에 투명해가지고 이미 봤는데 제가 뽑기 전에 제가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걸 갖고 싶다 했거든요. 근데 얘가 나왔어. <laughs> 이렇게. 얘는 뭐지? 아, 얘는 미피입니다. 미피. 헉, 귀여워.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이게 불어가지고 하는 건 것 같아요. 헉, 귀엽다. 그리고 이거 과자 가챠 같은 건데 이렇게 되고 토끼가 가지고 싶었어요. 토끼. 이날 진짜 뽑기 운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귀엽다 이것도. 아직 갈 길이 멀어. 아, 얘는 제가 겉에, 뽑기 겉에 그림이 이런 식으로 돼 있었거든요. 이런 과자인 줄 알았는데 캐릭터가 나오는 거였거든요. 약간 낚여가지고 뽑았는데 되게 킹받게 생긴 기린이 나왔습니다. <laughs> 너무 표정 킹받지 않나요? 아, 다음. 얘는 제가 이미 열어봤는데 얘도 5,000원짜리거든요. 진짜 얘만 안 나오면 되겠다고 했는데 얘가 나왔어. 이날 진짜 뽑기 운이 너무 안 좋아서 이렇게 있거든요. 진짜 다 귀여운데 펭귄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펭귄이 나왔어. 아, 정말 이 펭귄 가챠고요. 요 안에 어떻게 이렇게 세워가지고 보관을 하는 것 같은데 일단 얘는 미개봉 상태로 둘게요.
얘는 아마 판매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다음. 아, 이거 도쿄 바나나의 여러 모양 버전? 이런 느낌이었는데 저는 약간 귀여운 애? 이런 애? 도쿄 바나나? 이렇게 중에 갖고 싶었는데 이게 확률이 되게 극악이잖아요. 근데 뽑았어요. 너무 귀엽죠, 이거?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 너무 귀엽다. 완전 귀여워. 이거 완전 성공. 완전 만족합니다. 자, 다음. 이거가 또 어떤 에피소드가 있냐면은 진짜 제가 라인업도 안 나와 있어. 아, 뭐야. 얘만 아니면 된다 그랬거든요? 근데 얘가 나왔어. 흰 색깔 예쁜 거 많았거든요? 이것도 아웃. 내 취향은 아닙니다. 얘는 고이고이 모셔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 친구는 이 그 무슨 꼬마 마법사 그거 아시죠, 여러분? 그건데 제가 알기로는 이게 불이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와! 근데 여기 화면으로 잘 안 보인다. 지금 불이 들어왔거든요? 중간에만 이렇게 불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너무 귀여워. 아직 남았습니다. 얘는 토마스 기차예요. 이 친구도 라인업이 이렇게 있습니다. 당연히 이 메인 캐릭터인 토마스를 뽑고 싶었긴 했지만 얘가 흰색이었어요. 얘도 뽑고 싶었는데 뭐 얘도 만족합니다. 약간 한 3순위 정도 됐어요. 헉, 귀엽다. 퀄리티가 좋은데? 따라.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는 토마스 프렌즈라고 적혀있습니다. 자, 다음. 약간 어둠의 산리오 느낌? 키티 갖고 싶었는데 쿠로미도 나쁘지 않아요. 쿠로미가 나왔어요. 이게 다 비쳐가지고 약간 스포를 많이 당한 상태여서 귀엽죠? 너무 귀여운데? 발 너무 귀엽다. 이렇게 수줍어하는 검정 탈을 쓴 쿠로미가 나왔습니다. 우와, 귀여워. 이런 느낌. 상당히 디테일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약간 과자처럼 이렇게 달려있습니다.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귀엽다. 이 친구. 얘 뭐였더라? 아, 지하철역이었나? 거기서 제가 키키라라를 좋아하잖아요. 애기 버전이라 이걸 뽑고 싶었는데 이거 다음으로는 얘였는데 얘가 나왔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근데? 이게 손에 잡히나 이게? 안 잡히는데? 이거 그냥 이렇게 옆에 두는 건가 봐요, 이렇게. 일단 앞모습. 짠. 이런 느낌? 얘도 무슨 스티커가 붙여져 있어요. 근데 약간 이런 느낌?
얘네는 뭐 그냥 사과랑 젖병같이 생겼습니다. 물 수가 있나? 안 되네. 그냥 이렇게 전시해두는 건가 봐요. 자, 그 다음으로는 같이 갔던 친구가 뽑은 건데요. 이걸 왜 샀는지 모르겠네. 세 판이나 했어, 세 판이나. 그래서 얘를 뽑고 싶었나 봐요. 약간 뭐 일본 양아치? 뭐 이런 컨셉이래요. 얘를 뽑고 싶었는데 얘가 3트 만에 나왔어요. 첫 번째 뽑은 게 이 고양이였는데 이 고양이였는데 퀄리티 괜찮다. 이 고양이였는데 얘가 안 나와가지고 다시 뽑았는데 뭐가 나왔냐면 또 얘가 나왔어. 똑같은 애가. 그래가지고 세 번을 뽑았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총집합. 제일 중요한 얘를 깜빡했어요. 얘도 제가 편의점 이런 데서 봤는데 너무 귀여워서 사버렸습니다. 얘도 랜덤이고 저 그 귀여운 약간 토끼 캐릭 이름이 뭐였더라? 그걸 갖고 싶은데 우사하나인가? 하여튼. 어? 핑크! 일단 핑크색이고 어? 이제 마이멜로디인 것 같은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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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원하던 거! 이게 된다고? 잠깐만. 이게 된다고? 아니 한 8개인가 6개인가 있었거든요? 이거 친구가 골라준 건데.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된다고? 매우 성공적입니다.